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음악을 안 받았어요. 칠십칠 년도부터 백사십일 장 그 찬양을 오늘 오만 오천팔백 번을 불렀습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부흥강사는 전도사만 되는 게 꿈이었어요. 신학을 안 하려고 사당동 총신대학원 시험을 봤는데 브이아이씨티오알와이 했어요. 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까? 여러분, 시간 관계상 제가 여기까지만 다 오면 다음에 안 불러주더라고요. 옆에 계신 분한테 여러분, 여기 있는 부흥강사 홍 목사는 팔, 팔 개 국어를 합니다. 이 강단에 능력 있는 목사님들이 얼마나 많이 섰겠습니까? 자, 따라서 하십시오. 上帝我爱你.
上帝我爱你.
저는 해석도 해줍니다. 중국 공산주의에는 하나님이 안 계셔요. 사회주의니까. 따라서 하십시오. 上帝
上帝
양띠
하나님. 저는 해결도, 해석도 해줘요. 上帝가 하나님, 我爱你 love가 영어로 사랑이잖아요. 자, 옆에 계신 분한테 멋있게 하세요. 上帝我爱你 hugging 해주면서.
上帝我爱你。
여러분, 저 보십시오. 고래똥 바지에다가 잠바 입고 Welcome to China 하면 저를 보고 你好吗 따라서 하십시오. 你好吗谢谢没关系上帝我爱你快乐再见 오늘 하루 간 겁니다.
니하오마 예수보여 아이노 싸싸싸 아멘.
중국 弟弟들은 弟弟가 동생이거든요. 형님은 哥哥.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들 중국어를 못하면 목회 못합니다. 사당동 총신대학원 다닐 때 중국어 저하고 우리 동기하고 두 명이 받았는데 지금은 꽉 찹니다. 자, 옆에 계신 분한테 你好吗上帝我爱你谢谢没关系快乐再见. 여러분, 여기 있는 이 정말 미스 코리아 롯데를 우리 어머님한테 달성서시 통합측 장로아들 충남 부여군 세도면 청포리 통합측 장로님 아들로 태어나 공무원 생활 잘하고 있는 이 인간 홍호시계한테 미스 롯데가 은식씨 결혼해요?
영국을 기독교 국가로 만든 어머님 모니카의 아들 어거스틴이 교회를 안 다니고 불량한 짓 하다가 성 어거스틴으로 된 이유 알죠? 눈물로 기도를 드리니까 영국을 기독교 국가로 부흥시킨 성 어거스틴. 저는 팔남 일녀 셋째 아들로 태어나는데 통합측 장아들로 새벽 기도도 안 해봤어요. 주일날 한, 하루 한 시간 예배 드리면 끝나는지 알았는데 미스 도대하고 결혼해달라니까 오늘만 얘기할게요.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따라서 하십시오. 가장 무서운 사람.
가장 무서운 사람.
새벽 기도 잘한다고, 금식 많이 한다고, 부흥이 많이 한다고, 가장 무서운 사람이고 돈이 많다고 옆에 계신 분 들으세요. 다 헛뛰고 헛뜁니다.
다 헛뛰고 헛뜁니다.
아,
아마 이런 제목 안 들어봤을 거예요. 가장 무서운 사람. 저는 다음에 올 때는 성공하려면 기도에 미치자. 여러분, 마흔여덟 장 가지고 저는 공무원 생활할 때 숙직을 하면 고수도 백이십삼 점을 따봤습니다. 흔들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저는 부흥사이기 때문에 저 강사가 어떻게 해서 저렇게 부흥 강사가 되었나? 제 노하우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옆에 계신 분 들으세요. 가장 무서운 사람이 되자.
가장 무서운 사람이 되자.
십일조를 정확하게 꼬박꼬박 하는 사람? 새벽 기도 나왔나 안 나왔나 와이사스 눈으로 쳐다보는 사람? 사십 일 금식 기도를 다녀온 어느 권사님의 눈? 이게 가장 무서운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따라하십시오. 이, 자, 이 해봐요. 시작. 중국말로 이, 얼, 삼, 일, 이, 삼. 일진이 하면 일, 일 번 말. 기도의 사람.
기도의 사람.
예수님은 오늘 삼십구 절 사십이 절 말씀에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요즘이요 부흥이 간다고 해서 따라오는 사람들 있지요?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은 오늘 이렇게 우리 순복음 예은 우리 원장님 제가 존경합니다.
아멘.
왜? 저 연세에 기타를 칠 줄 아시고 우리 정세창 목사님은요 말씀을 안 하셔. 그래서 나는 청주분인가, 여기 청주는 거 이게 우리 처갓집 동네예요.
아멘.
저는 오면서 우리 어머님 산소에 가서 어머님 저 왔습니다. 브이아이씨티오알와이. 청개구리 엄마가 청개구리 아들에게 청개구리 아들아, 이 청개구리 엄마 죽으면 강둑에다가 묻어. 왜? 불효자식들은 꼭 반대로 하거든. 그러나 아닙니다. 우리 어머님이 오늘 제목이 뭐지요? 따라서 하십시오. 가장 무서운 사람.
가장 무서운 사람.
주여.
저는요, 우리 동기들 부흥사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 원장님이나 우리 정 목사님이나 우리 대표회장님 강단에 올라오면 답은 나와. 우리 동기들이 자기들이 부흥사라고. 여러분, 자랑은 패망의 선봉이지만 저는 대전중앙교회 있을 때요, 강다리 목사님, 오관성 목사님, 조영기 목사님이 오시면은 저쪽 끝에 가가지고 오늘 제가 숙달린 조교처럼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강사님이 딱 올라오면 발을 꼬았다가 딱 떠가지고 삼십 초는 듣습니다. 아, 이 부흥 강사님은 좀 들을만 하구나. 이래야지. 만약에 저는요, 포항 일사단 우리 정현이가 해병대에 있었는데 저는 대전중앙교회에서 부교육자 그만두고 개척을 하니까 널널한 게 시간이었는데 우리 대표회장님이 알오케이 마린 출신입니다. 제가 칠연대 교회 세 번 갔다 왔습니다. 그 사단장님이 안수집사님인데 제가 전도사인데 우리 아들은 뻥을 깠대요. 아빠가 목사님이라고. 그러면 아빠한테 예배라고 안 하고 인성교육 삼 박 사 일 해달라고. 정현아, 아빠는 개척교회지만 널널한 게 시간이지만 바빠서 갈 틈은 없지만 한 시간만 하겠다.
여러분, 예비군 훈련장에 가보십시오. 우리 정세창 목사님 예비군만 입으면 다 뭐가 돼? 말을 안 들어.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성공적인 삶을 칠연대교회 한 오백 명 모이는 여러분, 불교 다니는 애들도 빵 먹으려고 교회에 옵니다. 제가 불효자는 옵니다. 어머님 전상서 용두산 렐리지 대동강아 말해다오 세복을 뿌르. 우리 현정이 엄마는 전도사 때 부자간이 잘한다. 설교도 못하는 사람이 해준다고 덜컥 대답해놓고. 여러분, 저 보십시오. 처음에 저 왔을 때 뭐 저런 사람이 부흥강사. 여러분, 하나님은 외모를 보고 판단 안 합니다.
아멘.
우리 미스도 때가요, 미쓰리 교회 다닐 거야 안 다닐 거야 그러니까 저도 세례 받았지만 교회 같은 거 못 다녀.